이번 쇼의 메인 패턴인 화려한 황소를 프린트로 가미한 레이스 러플 장식의 boxy top에는 광택감이 있는 소재의 cropped 팬츠를 매치했는데, 특히 옆선의 스트라이프 밴드로 스포티한 터치를 가미해 젊고 경쾌한 무드를 한층 강조했다. 심플한 캐미솔 드레스 위에 layered한 화려한 셔츠 드레스는 커다란 페이즐리와 순수한 느낌의 flower 모티브를 이용한 레이스로 기획되어 럭셔리하고 로맨틱한 여성미를 한껏 고조시켰다. 블루종 점퍼를 변형시킨 이 롱재킷은 flower 모티브의 정교한 레이스로 제안했는데, 신선한 감각으로 연출된 일상의 daywear로서 손색이 없었다. 앙증맞은 프릴로 네크라인을 장식한 드레스에는 사선, 비대칭으로 러플 tiered를 매치했다. 여성적인 내음이 물씬 풍기는 레이스 소재에 메탈릭 컬러 액센트를 함께 사용해 simple look에 화려한 포인트를 주었다. 화이트 컬러의 브랜드 엠블럼으로 포인트를 준 스포티 터치의 스웨트셔츠 드레스는 화이트 스트라이프 패턴의 시스루 스커트를 매치시켜 발랄한 감각의 스포티 터치와 은근한 시스루가 주는 섹시함을 동시에 제안했다. 블루와 화이트를 이용한 컬러 배색이 눈길을 끄는 이번 드레스에는 강력한 시각 효과의 스트라이프와 함께 feminine 무드를 강조한 flower 모티브의 레이스를 프런트에 장식하고 서클 모티브로 그래픽 효과를 부각시켜 등장시켰다. 정갈한 느낌의 스탠드 칼라가 인상적인 화이트 코튼 셔츠에는 blue and white 스트라이프와 레이스, 그리고 블루 컬러의 시퀸을 이용해 러플 tiered 장식으로 가미한 비대칭 실루엣의 살로페트 스커트를 매치시켜 발랄한 girlish 무드의 도이걸을 소개했다. 심플한 실루엣의 sleeveless 드레스는 blue and white 스트라이프와 flower 모티브의 정교한 드레스를 불규칙적으로 이어붙이고 투우장의 황소 모티브의 패치워크로 액센트를 주며 위트 있는 조합을 선보였다. 디자이너의 섬세하고 정교한 미적 감각을 집약적으로 소개한 듯한 피날레 look은 프릴 장식의 bib front를 비롯해 레이스와 자카드 소재, 스트라이프와 flower 모티브, 스티브 장식 등 다양한 소재의 컬러, 패턴과 모티브를 조화롭게 매치시켜 tiered 디테일로 연출한 이국적인 감성의 드레스로 마무리했다. 빛나는 장인 정신과 함께 정교하고 화려하게 연출된 다양한 디테일과 감각적인 소재의 mix and match가 로맨틱한 여성미를 더욱 드라마틱하게 부각시킨 컬렉션이었다.